자, 페이지는요, 여러분들 십일 페이지를 펴주시고요. 십일 페이지. 자, 필기하겠습니다. 필기. 자, 이제 세 번째부터가 이제 선생님 저 거기부터는 계산할 수 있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그쵸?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필기하세요. 자, 극한값, 극한값 계산 방법입니다. 그쵸? 과연 그러면 극한값을 우리가 어떻게 구할 것이냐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극한값 구하는 계산 방법은요. 자, 몇 가지 경우? 두 가지가 있다. 뭐에 따라서? 형태에 따라서. 그렇죠? 첫 번째는 어떤 형태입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자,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니?
무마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도 있죠? 그거 좀 이따 할게요. 그러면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자, 요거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해법이 뭐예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극한값을 구했더라? 해법.
최고차항으로 분모.
어디에? 그렇지. 자, 일단 적어보세요. 자, 원래 원칙은요. 자, 적어봐. 분모의 무엇으로? 최고차항으로. 그쵸. 뭘 나눈다? 분자, 분자, 분모를, 분모를 나눈다. 자, 이게 바로 해법이에요. 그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은 원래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눈다가 원래 원칙입니다. 맞죠? 그런데 우리 이 방법으로 구하지 않지요. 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눴어. 그랬더니 결론적으로 몇 가지가 세 가지의 결론에 우리가 입각했어요. 도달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였냐? 선생님이 만든 말이지만 첫 번째, 자, 자모동차. 이거는 국생이 만든 말입니다만 적어놓으세요. 자모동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분자고차가 있, 분모 먼저 쓸까 얘들아? 자, 두 번째는 분모고차. 세 번째는 자, 분자고차. 자, 이렇게 원래 원칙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주는 거지만 얘를 통해서 구했더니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는 게 더욱더 편하다는 얘기였죠. 그러면 첫 번째, 자모동차. 이거 내가 만든 말인데요. 어떤 의미일 것 같아요, 얘들아? 자모동차.
분자와 분모의 등차수요?
분자와 분모의 예? 동차, 등 말고 동.
아,
글씨가 이상하냐? 자모동. 자, 동차. 차수가 어떻다?
같
그렇죠. 같을 동. 그렇죠. 그래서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동차, 같다는 얘기죠. 그 자모동차. 내가 만든 말입니다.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동일하다. 자모동차. 그럼 질문. 자모동차에서는 우리가 극한값을 어떻게 구했더라?
최고차의 계수의 제곱.
그렇죠. 잘 기억하네요. 그렇죠? 이때는 답이 뭐가 된다? 야, 얘들아, 파란색 안 보이니?
네, 솔직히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자, 자모동차일 때는요, 극한값을 이렇게 구했지, 얘들아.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이렇게. 분자도 최고차항의 계수. 기억나요?
네.
그쵸? 최고차항의 계수. 이렇게 우리가 자모동차일 때는 구했습니다. 그러면 질문. 얘들아, 분모고차일 때는 극한값은 무조건 얼마였더라?
영.
그렇죠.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볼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다 얼마였다? 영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얘기해보자, 얘들아. 분자가 더 차수가 높아. 이때는 경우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기억나세요? 뭐가 있을 때, 뭐가 있었지, 얘들아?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죠. 플러스 무한대이거나 마이너스 무한대. 다시 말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플러스면 플러스 무한대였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무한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는요, 우리가 요거 세 개로서 모든 답을 다 냈습니다. 맞죠? 그런데 이거는 비단 여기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울 함수의 극한 배울 때 또 나와 안 나와? 또 나오죠? 똑같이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잘 기억해두면 우리 단 한 세 번 정도 더 배우면 배울 텐데 함수의 극한에서 똑같이 또 나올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잘 익혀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하기 전에 이제 여기에 대한 문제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십일 페이지 십일 번 가겠습니다. 문제 볼까요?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극한값. 자, A, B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십일 번. A, B 빨리 구해볼까요? A 얼마, B 얼마? 디리딩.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자, A 얼마? 네, 삼. 자, 나에서 얘들아, B는 얼마? 네? B 얼마라고요? 삼. 이해되세요? 답은 그래서 몇 번? 삼 번. 자, 알겠어요, 여러분들. 자, 특히나, 네?
B가 왜 삼이에요?
자, 특히나 나에서 중요한 거는요, 분자를 보세요. 지금 최고차항이요, 루트 안에 n제곱도 일 차이지만 뒤에 이엔도 있죠. 이거 잘 확인해야 돼요. 뒤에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분자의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 아니라 일 플러스 이니까 삼으로 들어갑니다. 오키도키. 자, 이, 어, 밑에 있는 문제 십이 번 해볼까요? 자, 에이비 구하라. 자, 빨리 해보세요. 십이 번입니다. 자, 굳이 분모 전개할 필요 없지요. 어차피 우리는 최고차항 계수만 알면 되니까, 자모동차니까. 음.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A 얼마니? 그렇죠. 사분의 일. 좋아요. 자, B는 얼마야?
사분의 일, 아, 이.
그렇죠. 이지요. 이. 답은 몇 번 그래서?
아.
답은 그래서 사 번입니다. 하나만 더 연습해 볼까요? 자, 밑에 십삼 번. 학교 기출 왕 중요. 오, 왕 중요래요. 그렇죠? 자, A, B 한번 구해보세요. 시작.
자, 혹시나 이런 사람 있을까요, 여러분들? 선생님, 나에서는요, 루트가 보이네요? 이거 분명 유리화네요? 아니죠. 유리화 언제 하는지 알죠? 루트가 있고 연결고리가 보일 때 마이너스일 때만 하는 겁니다. 이따 설명하겠지만. Anyway, 답 몇 번?
이 번.
답 이 번. 이해되세요? 네, 좋습니다. 넘어가죠. 자, 페이지 십이 페이지. 자, 십칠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이제 유형 사 번을 풀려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투에서 배웠던 내용이 들어갑니다. 자, 질문. 니네 수투는 수능 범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않아요? 그 미적부터 가지 않아요?
수투 시험 수능 범위 아니야? 맞아요.
아, 그래요?
수투 미적 확통이에요. 이 사람아.
<laughs> 몰랐는데.
자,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자, 한번 우리 옛 기억 떠올려 보자. 자, 뭐냐면 시그마 합공식 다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자, 불러볼까요?
네.
시그마. 자, K가 일서부터 N까지 K. 자, 공식 뭐였더라?
이 엔 마이너스 이 엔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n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뭐분의? 이분의 분자는요? N 곱하기 그렇죠.
아.
자, 두 번째. 우리 세연이 다 틀리는구나. 두 번째, 자, K가 일서부터 자, N까지 K제곱 불러볼래요?
아니. 아, 그건 알아요. 육분의 육분
육, 어, 뭐분의? 육분의 분자는요?
n
N 곱하기
n 아 n 플러스 n 플러스 일.
음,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그죠?
이 엔 플러스 일. 맞아 맞아.
자, 세 번째.
첫 번째까지 제곱.
그렇죠. 그죠? 그래서 K가 일서부터 N까지의 K 삼제곱은, 그죠? 자, 첫 번째 제곱이니까 뭐분의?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얘 전체의 뭐다? 제곱이다. 다 아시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차수를 확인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지금 요 내용이 어디냐? 십이 페이지 유형 사 번에 얘들아 밑에 보시면 참고라고 되어 있죠? 시그마 공식 요거 세 개 묶어서 별표 하나 들어갈게요. 세 개 묶어서 별표 하나. 자, 그러면 자, 요 내용을 우리가 숙지를 하고 있어야지만 이제 밑에 있는 문제들을 다 풀 수 있겠죠? 같이 하나 해볼까요? 자, 십칠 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칠 번. 자, 가를 보겠습니다. 가, 그쵸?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limit n을 무한대 보냈습니다. 자, 분자를 보세요. 어머! 분자가 일부터 n까지네. 자, 바로 들어가. 분자 뭐 분의? 그렇죠. 이분의 분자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해되세요? 이해되시죠? 자, 분모를 보세요. 분모는 뭐야, 얘들아? n 제곱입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봐, 어, 복습. 이거 무슨 분수라고 하지, 얘들아? 이런 거를? 권분수라고 하죠.
공분수.
그렇죠? 그래서 분자 분모에다 우리가 이를 곱하면 되겠다. 그럼 얘는 limit. 자, n을 무한대 보냈을 때 이 곱하니까 분모는 뭐예요? 이엔 제곱분의 분자는 n 곱하기 얼마예요? n 플러스 일. 맞습니까? 자, 얼마죠?
네, 감사합니다. 이분의 일. 자, 밑에 나도 한번 볼까요? 그죠? 어, 나는 니네가 한번 해볼래, 얘들아? 자, 분자가 어머, k제곱에 대한 시그마네. 다 같이 뭐분의? 육분의 분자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그 b는 얼마니? 계산해봐, 빨리.
이분의
몇 번?
삼 번.
야, 삼 번이라고. 자, b가 얼마 나와? 그래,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다음 몇 번이에요?
이 번.
다 이 번이죠. 그쵸? 자, 밑에 있는 십팔 번이나 십구 번이나 지금 다 같은 내용을 쓰는 건데요. 자, 이거 하나만 더 해보자. 여러분들 이거 잘, 그래요. 넘겨봐요, 그러면. 이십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십 번. 자, 자, 다음 뭐 학교 기출 왕중요래요. 그쵸? 어, 여러분들 할 수 있겠다. 그쵸? 다만 지금 분모에 뭐가 있어요? 삼오칠부터 이엔 플러스 일. 이거 시그마 써서 우리 n에 대한 식 바꿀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있겠어요?
까먹었어요.
Anyway, 시작해보세요. 이십 번. 선생님이 칠판에다 풀어주는 거는 볼펜으로 필기해나 뭐 빨간색이나 파란색이나 다 안 적어도 되니까 뭐 중요한 포인트만이라도 적어놓으세요. 그래야 나중에 니네 공부할 때 어? 이게 뭐 내가 푼 건지 선생님이 푼 건지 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다음 나온 사람은 한번 불러보세요. 두표.
네.
두표가 한번 답을 얘기해볼까?
수고해주세요.
좋았어요. 지훈아 몇 번?
이 번.
그, 그냥 몇 번? 근영이?
아직
하고 있어요? 자, 뭐 다른 건 됐고요. 자, 요건 한번 해보자, 얘들아. 지금 니네가 문제는 뭐냐면 이거 할 수 있지, 얘들아? 요거는 몇 분의야? 분자는 뭐 분의?
육 번.
아, 육 분의. 이거 뭐 됐잖아, 그치? 이거 뭐 니네가 다 할 수 있고. 아마 근영이가 못한 이유는 이것 때문에 아닐까, 얘들아? 자, 요거, 요거. 음. 요거 때문에 그렇죠? 요거, 요거. 자, 여기 바로 이제 뭐예요, 여러분들? 시그마를 배운 이유는요, 요런 수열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 시그마를 배웠잖아요. 수, 수투에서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이제 그러면 시그마를 통해서 표현해보자. 자, 시그마. 물론 앞에 n은 뺀 겁니다. 그죠? 자, 얘를 우리가 시그마를 써서 표현해봐요. 시그마 k가 어디서부터 얘들아? 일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자, 여기 뭐가 들어가지?
아이, 그래, 일반항 뭐가 들어가, 식이?
이 엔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야, 왜 n이야, 이.
아, 이
그렇죠. 이 케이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
다 알잖아, 이거. 벌써 까먹으면 어떡해.
아,
니네 한번 맞춰보세요. 자, 케이 일 대입했어요. 삼 맞아요?
네.
케이 이 대입했어요. 오 맞아요? 뭐 됐겠죠.
예.
그쵸? 자, 여기서 시그마의 성질 뭐 할 수 있어요, 얘들아?
네.
분배 때릴 수 있죠. 그쵸? 이제 복습하는 거야. 뭐 다 알아야 되는데, 원래 여러분들. 자, 상수 바깥으로 뺄게요. 질문. K니까 뭐 분의?
이분의 N 아,
그렇지. 분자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자, 한 번 더 플러스 일이에요, n이에요?
N
N
그렇죠. n이죠. 오, 잘 아시네요. 약분 삭사. 얘는 그러면 n제곱 플러스 몇 n?
N
이 엔
몇 n이에요, 얘들아? 그렇지. n, n제곱 플러스 이 엔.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야, 봐라, 얘들아. 자, 분모는 몇 차니, 얘들아?
삼,
삼 차. 분자 몇 차?
삼,
네. 자모, 동차. 자, 분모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 딱 곱하니까 얼마야?
일,
일. 그쵸? 분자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
삼분의 일.
분자의 최고차항 계수 얼마?
아, 이 엔, 이 엔.
삼분의 일,
얼마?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그 답은 얼마? 오케이. 알지? 그냥 괜히 모른 척 하는 거지, 너.
네, 네.
존나 잘하면서. 좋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십삼 번 유형. 자, 요것도 굉장히 뭐 중요한 내용인데, 뭐 여러분들 워낙 잘하시니까. 자, 우리 그렇지만 예의상 요 문제는요, 별표 하나 쳐놓자. 이십삼 번 별표 하나. 우리는 동방 예의지국, 예의가 있습니다. 그쵸? 왜? 이런 문제는 기본 문제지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 하나 했습니다. 자, limit n을 무한대 보냈을 때, 자, 보겠습니다. 분모가 삼 엔 플러스 일분의 분자는, 자, 에이엔 제곱 더하기 삼, 어, 비엔, 자, 더하기 칠이다. 자, 얘가 얼마다? 사다. 자, 에이비를 구하라. 자, 보세요. 다 알죠? 여러분들 이 정도 문제야. 그치? 자, come on. 분모 몇 차?